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오늘 회사 소개를 해주게 되, 어, 하게 된 서혜영 인사드립니다. 네, 아까 앞에서 사회자가 말씀했듯이, 네, 저는 어, 유, 제가 처음 유사나를 만나기 전에는 전 지금 학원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근데 정정을 하자면 지금은 유사나가 주업이고요. 학원이 부업입니다. 제가 이거를 바꿨어요. 그래서 그 바꾼 거는 이제 제가 시작한 지 삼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삼 년 안에 주부업을 지금 바꾼 상태입니다. 자, 모두 다 이 자리에는 회사를 알아보러 오셨는데요. 자, 모든 세대의 공통된 과제가 뭐가 있을까요? 자, 그렇죠. 건강 아니면 돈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제가 바로 이, 저는 사실은 건강은 나이가 젊다 보니까 건강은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제가 신경 쓴 건 돈이었어요. 그래서 월, 화, 수, 목, 금, 금금의 생활을 해가면서 악착같이 돈을 벌었어요. 그랬더니 어느 순간에는 어, 돈만 바로 바라보고 살다 보니까 건강이 너무 안 좋아졌더라고요. 그래서 건강을 신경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는 학원 수업을 줄여야 되고 선생을 줄여야 되고 돈이 또 안 되는 거예요. 이러면서 건강과 돈은요, 함께 가져갈 수 없는 게 제 현실이었었습니다. 그 악순환처럼 계속 반복됐죠. 그런데 자, 어떤 네트워크 회사를 만나면서 그 회사를 통하여서 제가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기 시작했는데요. 이 네트워크 회사의 기준은 이런 기준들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는 제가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 미래학자들이 얘기하고 있는 좋은 네트워크 회사를 선택하는 기준이에요. 보시다시피 철학이 분명하냐, 믿을 수 있는 제품을 생산하냐, 어, 인정받느냐, 성장 가능성이 있느냐, 재무구조가 탄탄하냐, 보상 플랜, 플랜이 공정하냐. 그래서 이런 네트워크의 기준을 크게 세 가지로 보자면 믿을 수 있는 회사냐, 믿을 수 있는 제품이냐, 공정한 보상 플랜이냐, 이 세 가지가 전부 다 맞아 떨어지면 굉장히 좋은 네트워크 회사래요. 그래서 제가 이 시간에는 세 가지가 아니라 이 중에 믿을 수 있는 회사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자, 이, 어, 이 회사는요, 천구백구십이 년 네, 설립되어졌어요. 지금으로부터 이십오 년 되었죠. 그래서 이 회사를 통하여서는 우리나라에는 이천삼 년에 들어왔고요. 어, 현재는 이십 개국에 진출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내년, 어, 이 회사가 어떤 회사? 그쵸? 유사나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건강, 그 다음에 네, 라틴어로는요, 어, 그리스어로는 진정한, 라틴어로는 건강이라는 걸 의미하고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아까 제가 이십 개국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이천십팔 년 내, 내년에는 유럽의 네 개국이 동시에 추가 진출 예정에 있습니다. 루마니아, 이탈리아, 독일, 스페인입니다.
또한 이 유사나는요, 어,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성장을 토대로 해서 이천십일 년에 뉴욕증권거래소인 나이스에 상장되었습니다. 혹시 주식 하시는 분 계신가요? 주식이요. 어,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뉴욕증권거래소는 아멕스, 그 다음에 나스닥과 함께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삼 대 증권거래소예요. 그런데 이 증권거래소에 상장되기 위해서는 이 회사의 재무구조부터 모든 것들이 굉장히 탄탄한 조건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한 능력을 인정받아서 유사나는 이천십일 년에 상장되어져 있고요. 자, 혹시, 어, 워런 버핏을 아세요?
예.
네, 유명한 투자 전문가죠. 근데 이분이 백 년 동안의 롱런한 회사를 다섯 개의 회사를 꼽았는데요. 그중에서 보기, 보시다시피 월마트라든가 그 다음에 그쵸, 뭐 코카콜라라든가 아니면 유니레버라든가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유사나 헬스 사이언스가 들어가 있어요. nutrition 회사로서는 유일하게 들어가 있는 거죠. 또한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유사나, 뉴스킨, 허벌라이프 세 회사가 있는데요. 어, 이 나이스에 상장되어지고 있는 건강제품 회사 중에선 이 세 회사가 유일무이합니다. 그런데 성장 곡선을 좀 보시게 되면요. 유사나는 끊임없이 성장하는 곡선을 보여주고 있고요. 뉴스킨, 허벌라이프는 이제 하향세를 좀 띄고 있죠. 근데, 어, 작년 십이월에 저희가 분할 상장을 했어요. 분할 상장하기 전까지는 저희가 유명한 애플사보다도 한 주의 주가가 굉장히 높았고요. 근데 분할 상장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굉장히 회사가 재정적으로 탄탄하지 않으면 분할 상장을 못해요. 다시 얘기하자면 한 주에 백 달러라고 얘기를 한다면요. 이거를 오십 달러, 오십 달러로 해서 주수를 늘린 걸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더 많은 돈이 없는 저희들도 주주로서, 어, 유사나의 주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할 상장은 회사가 지속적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것, 탄탄하다라는 걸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혹시 지금까지 살아가시면서 얼마나 많은 상들을 받아보셨나요? 여기 보시게 되면 사백팔십오 회 이상의 수상을 했다 그러는데요. 저도 이렇게까지는 지금 상을 받아본 적은 없거든요. 그런데 끊임없이 발전하고 성장하고 있으면서 다양한 상들을 받아왔는데요. 특히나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저 분, 저 그림 아세요? 저게 바로 뭐냐면, 어, 로버트 알버트 아인슈타인 상이에요. 이 알버트 아인슈타인 상은 혹시나 생소하실 수 있으실 텐데 저는 제가 과학을 전공한 사람으로서 사실 유사나를 알기 이전부터 이 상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상은요, 어, 저희가 생명과학 부분의 노벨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류의 생명에 지대한 공헌을 했다라고 해서, 어, 한 개인, 개인이라기보단 저희 유사나 헬스사이언스의 창립자에게 이 상을 수여한 거죠. 그래서 그만한 많은 노력을 기했다라고 하는 엄청난 상인데 이걸 이천칠 년도에 저희가 받았습니다.
또한 여기 보시게 되면 닥터 오즈쇼가 있는데요. 이 닥터 오즈쇼는 어, 미국과 캐나다에서 굉장히 예, 유명하게 알려져 있는 그런 프로그램 쇼예요. 근데 여기에 닥터 오즈라고 하시는 분은 심장 전문의로서 굉장히 저명한 의사거든요. 본인의 이름을 걸고 내걸고 있는 이런 프로그램에서 저희 유사나라고 하는 제품을 인정받고 그래서 서로 후원하며 신뢰하는 파트너 관계식을 맺고 있습니다. 당신의 건강, 당신의 삶, 당신의 길, 이런 세 가지의 모티브를 가지고 달리고 성장하고 있는 바로 이 회사, 유사나인데요. 유사나의 철학은, 자, 우리가 보시게 되면 어느 기업이든지 회사 오너의 철학에 의해서 회사의 방향성이 결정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과연 유사나의 철학은 어떨까요? 유사나는 기업가의 전략에 의해서 이익을 창출하는 이런 철학이 아니라요. 어, 창립자인 마이론 웬츠 박사의 비전은요, 모든 사람들이 고, 고통과 질병 없이 평생 동안 건강하게, 건강을 유지하기 할 수 있기를 소망한다라는 이런 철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어, 원래는 유명한, 보시게, 보시다시피 미생물학 면역학 박사이면서 혹시 저희가 바, 어, 이렇게 아프기 시작하면은 왜 병원 가서 바이러스 진단을 받죠? 바로 그 삼십여 종에 해당하고 있는 바이러스 진단 키트를 최초로 만든 분이 바로 이분이세요. 그래서 유사나의 회사를 설립하기 이전부터도 그 바이러스 진단 키트를 통하여서 엄청난 로열티를 받으며 부를 창출하셨던 분이십니다. 근데 이전까지는 병을 진단하는 진단의학에 치중을 하셨다면 어느 날 가족들이 퇴행성 질환으로 많은 분들이 이제 돌아가시게 되자 어, 제대로 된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기술력을 통하여서 이제는 진단의학이 아니라 예방의학에 대해서 치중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모든 기술력을 이제 예방의학하는 데에 이제 쏟기 시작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회사가 유사나 헬스 사이언스고요. 자, 유사나의 비전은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가족이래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건강한 가족은 어떤 가족인가요? 보통 일반적으로 질병이 없으면 건강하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유사나에서 얘기하고 있는 건강한 가족은요, 물론 질병 또한 예방을 통하여서 건강이, 어, 질병에 걸리지 않기를 바라는 거고요. 그것뿐만이 아니라 내가 처한 현재 상황에서 내가 얼마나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면서 에너지를 가지고 생활할 수 있는 힘을 얻느냐, 그런 거에 건강한 가족이라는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음, 저 유사나에서의 건강한 가족은 이뿐만이 아니라 이런 비전, 그렇죠? 이런 비전을 널리 알려주는 거. 나만 건강한 것이 아니라 내 주변 사람도 건강해야 되겠다라는 이런 생각으로 널리 알려주는 그런 부분도 저희가 비전으로 갖고 있고, 그런 사람이 우리 건강한 사람이다라고 확신을 가지고, 어, 저희가 이렇게 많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거에 대해서 활동하고 있는 대표적으로 유사나의 트루헬스 파운데이션이라고 하는 재단이에요. 어, 저희가 보통 혹시 지금 유사나의 제품을 먹고 계신 분들도 있고 또 아직 접하지 못하신 분들도 계신데요. 유사나에서 아이들이 먹고 있는 유니, 유사니멀즈라고 하는 영양제가 있어요. 그럼 그 한 통을 먹게 되면 자동으로 일 달러가 기부가 되어지고 있는데, 유사나에서는 이 기부되어져 있는 기부금이 백 퍼센트 전액 모두 다 이 아이들에게 모두 다 쓰여지고 있고 지속적인 기부 및 자선 활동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걸 운영하고 있는 운영비는 회사에서 전부 다 다 백 퍼센트 별도로 지원하고 있어요. 또한 유사나는 연구개발 부서인 알앤디 팀을 가지고 있는데요. 보통 다른 타 회사에서 보게 되면은 이런 연구개발팀을 다른 외주로 다른 데에다가 이렇게, 어, 제휴를 해가지고 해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는 이런 연구개발 부서를 따로 저희가 아예 직접 함께 구성하고 팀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는 매 해마다 돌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건강, 환경 이런 변화들을 빠르게 재빠르게 저희가, 어, 거기에 반응을 하여서 항상 최상의 제품들을 만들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합류되어지고 있는 모든 연구원들이 그냥 일반적인 연구원들이 아니라 저희가 백악관에서 하고 있는 연구 프로모션에 함께 합류하고 있는 저명한 그런 과학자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들의 연구개발팀이 이들의 성과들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양한 곳에서 특허를 취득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특허를 받은 올리볼, 그렇죠? 그 다음에 Nutrition Hybrid Technology라고 하는 이런 기술력, 그 다음에 화장품에 들어가 있는 paraben free에 대한, 어, 어, 자가보조 포뮬러의 기술들을 저희가 지금 특허를 받아서 제품에 모두 다, 다 이용되고 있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세포에게 영향을 주고 보호를 주고, 보호하고 그 다음에 활성화시키고자 하는 인셀리전스라고 하는 놀라운 기술력을 올해 저희가 가지고 있어서 저희 제품들의 유사나만이 이런 기술력을 가지고 유사나의 제품에 모두 다, 다 어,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중적인 연구를 통하여서 한 포에, 저기 보시게 되면 헬스팩 여섯 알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한 포에 모든 인체에 영향을 전달해주고 있는 이런 완벽한 기술력을 통하여서 제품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특별함, 유사나의 또, 또 다른 특별함으로는요, in-house 제조시설을 가지고 있는데요. In-house 제조시설, 시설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유사나의 제품들은 전부 다, 다 본사에서 백 퍼센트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 이천십칠 년 사월에 중국의 유사나의 공장이 설립됐어요. 왜냐하면 중국에 있는 유사나 가족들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유사나에서 별도로 중국 공장을 설립해서 중국 가족들은 그 공장에서 생산되어지고 있는 제품들을 이제 섭취하게 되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는 백 퍼센트라는 말은 못하고요, 구십구 퍼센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게 보시게 되면 유사나는 보다 높은 품질 관리, 또 정밀한 테스팅, 정밀한 제품 관리를 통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에프디에이로부터 의약품 제조업체로 등록이 되어져 있어요. 저희가 먹고 있는 유, 어, 이런 nutrition 제품들은 사실 식품입니다. 그래서 식품 업체로 등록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유사나는 의약품 제조업체로 등록함으로 인하여 저희가 까다로운, 어, 의약품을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을 갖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옆에 보시게 되면 엔에스에프 인터내셔널 지엠피 인증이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이 지엠피라고 얘기하는 거 의약품 생산, 그렇죠? 어, 제조, 어, 품질 관리 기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 의, 저희가 이런 nutrition 제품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설비라든가 아니면 설계, 그 다음에 운영하고 있는 모든 것들, 유지 보수, 원재료까지도 모두 다, 다 저희가 관리, 꼼꼼하게 이제 관리를 받고 있어요. 그 다음에 티지에이 지엠피 인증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호주의, 어, 지엠피인데요. 어, 호주 같은 경우에는 의약품뿐만이 아니라 식품에도 굉장히 까다로운 규제를 가지고 있는데 굳이 미국만 받아도 되는데 유사나는 호주의 것까지도 저희가 이 년마다 계속 갱신하면서 그 까다로운 규제를 받고 통제하며 저희가 그거를 획득하고 있습니다. 어, 아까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굉장히 많은 상들을 수여하고 있는, 아, 그러니까 받고 있는데요. 수상 내역들을 이렇게 쭉 보시게 되면, 어, 이렇게 많이 있고요. 지금 현재에도 계속 지속적으로 저희가 네, 많은 상들을 수여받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아까 제가 언급한 유사나 헬스사이언스가 유타주에서, 자, 미국에 있는 처-, 대표적인 청정지역인 유타주에서 저희 회사가 들어가 있는데, 유타주는 우리나라보다 두 배 이상 큰 회사, 큰 주예요. 미국의 주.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나라보다 두 배 큰 어떤 지역에서 최고로 인정받고 있기 때문에 보게 되면 유타주에서 있는 다양한 nutrition 회사들을 비교해서 수여하고 있는 상들 또한 저희가 일 등으로서 굉장히 많은 상들을 수여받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게 되면 자, 여기는 운동선수들이에요. 전 세계의 프로 클래스에 해당되고 있는 천여 명의 운동선수들이 유사나의 제품을 신뢰하고 그들이 섭취하고 있는데요. 이런 운동선수들은요, 몸이 자산이에요. 건강이 자산입니다. 그걸 통하여서 저희가 이들이 세계적으로 열리고 있는 경기에서 상을 수여받고 있는데 그들이 선택한 제품이 바로 유사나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들이 유사나의 제품을 신뢰하고 먹을 수 있는 걸까요? 보시게 되면 엔에스에프 인터내셔널 스포츠 제품의 인증을 획득하였고요. 여기에는 제가 나와 있지는 않지만 어, 인폼드 초이스의 인증을 획득했어요. 이거는 바로 뭐냐면요. 어, 세계 반도핑 기구에서 유사나의 제품 안에는 어, 저희가 왜 운동선수들이 먹지 말아야 될 금지된 물질들이 있죠. 그런 것들이 전혀 함유되어져 있지 않다라는 걸 인정하고 있는 인증입니다. 그걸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유명한 선수들이 시합 직전까지도 유사나의 제품을 먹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의 섭취를 통하여서 많은, 어, 상들을, 어, 이들이 이제 타고 있고요. 그것들을 증명하고 있는 게 바로 유사나, 팀 유사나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국가대표들도 바로 음, 팀 유사나로서 함께, 유사나와 함께 성장하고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 네, 대한민국 국가대표, 어, 리우 올림픽에 참여한 유도 선수들입니다. 또한 유명하죠. 저희 대표적인 스케이트 선수들. 그 다음에 어린이 치어리더 팀인 레인보우 후원하고 있고요. 또한 올해부터는 한화 이글스, 그렇죠? 그래서 야구팀을 저희가 후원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이제 유사나의 활동들, 유사나에 대한 것들을 제가 알려드렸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미래는 많은 이름을 갖고 있다고 해요. 자, 약한 자에게는 도달할 수 없다고. 두려워하는 자에게는, 그렇죠, 알려지지 않는 것이 미래랍니다. 그런데 용감한 자에게는 자, 기회가 될 수 있는 게 바로 미래예요. 그래서 어, 여기 계신 분들 제가 유사나라고 하는 회사를 설명해 드렸던 것과 같이 유사나에 대해서 좀 더 더 꼼꼼하게 더 알아보시며 그 기회를 알아보고 또 새로운 길을 걸어가고 꿈과 희망을 찾고자 하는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여러분에게 달려있기 때문에 자, 저는 회사는 이것으로 마치고요. 그 다음 제품 또한 회사에 대한 또 다른 기회 이런 것들 많은 것들을 알아보고 가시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회사 소개를 열심히 해주신 골드.